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산악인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서는 15기 한관수 수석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나오십시오. 자, 선서해 주십시오.
산악인 선서. 산악인은 무궁한 세계를 탐색한다. 목적에 이르기까지 정열과 협동으로 온갖 고난을 극복할 뿐 언제나 정말 포기도 없다. 산악인은 대자연에 동화되어야 한다. 아무런 속임도 꾸밈도 없이 다만 자유, 평화, 사랑의 참 세계를 향한 행진이 있을 따름이다. 송영현 15기 한관수 산악인.
자, 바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강신 순서가 있겠습니다. 강신은 남한산성님의 신령님을 부르는 순서입니다. 자, 우리 저기 배창용 부대 산악회 회장님께서 잔을 올리시고 술 한 잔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향을 좀 피우시고 자, 강신 순서를 갖겠습니다. 잘해주십시오.
여기서 어디 갔어?
자, 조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조문 낭독은 산 쪽을 향해서 남한산성의 신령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조문문. 지난해에도 송경전 회원분들에게 무사하게 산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산신령님께 감사드리며 또한 2017년도에도 무사히 산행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사 부족한 정성이지만 성심을 다하여 조촐하게 재물을 마련하여 명산인 정기가 어린 이곳 남한산성 기슭에서 산신령님께 바치오니 산신령님께서는 인간 세상에 내려오사 재임하여 주시옵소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시옵소서.